어디?
응. 개구리 파란색 개구리.
아, 어머머머머.
저 베이비 너무 귀엽다.
어머머머, 너무 귀엽다.
색깔이 너무 진짜 대박이다. 안녕, 챔챔TV의 채민이에요. 오늘은 홍대에 새로 생긴 파충류샵 게코스리퍼블릭에 가볼 건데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파충류샵 가보는 거기도 하고 진짜 어떤 생물들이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 그럼 한번 빨리 가볼까요? Go go! 1층은 카페인데요. 막 지저분하잖아. 좀 튀어나오고. 근데 이렇게 딱 집에 도마뱀들도 있습니다.
예쁘. 이거 뭐야? 엄청 커.
이거는 beardie인 것 같네, beardie.
두 마리였네? 저 거북이네. 왜 이렇게 깨끗해, 진짜, 수조가.
그러니까
<laughs>
막 이런 데들 다 이렇게.
아, 어머, 귀엽다. 찍을 수 옆에 놓고 찍은 거야?
여러분들 마실 거 주문했는데요. 여기 옆에 이렇게
응. 굿즈들 있구나. 아, 예쁘다. 여기 캐릭터인가 보다.
이런 후드도 있고 심플하게 딱 마크만 달려있는 후드도 있고.
뒤에 도마뱀 아니야? 오, 예쁘다.
귀엽다.
그리고
이게 다 달라서 너무 예뻐요.
예쁘네. 이런 건 조금, 아, 130 애기들 것도 있네.
이거 귀엽다.
<laughs> 근데 채민이 160.
개코.
디자인을 엄청 잘하시네. 엄마는 이게 예뻐. 이거 스티커 무료래요. <laughs> 핫초코 나왔네요.
네. 와! 여러분들 여기 완전 큰일이 일어났는데요. 노스페이스카님이 오셨어요. 이거 사진 찍었는데 여기
채민이가 그렇게 좋아하는. 떨려? <laughs> 우와, 좋겠네. 2층에는 뭐지?
1층은 카페고 2층은 본격적으로 도마뱀들이 있습니다.
나왔어요?
아니요?
<laughs> 가보자.
듣기로는. 여러분들 2층에는 도마뱀들이랑 사육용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살 거 있어, 채민이? 뭐 산다고 했잖아.
귀뚜라미 그거 파우더.
아, 그거 살 거예요? 그래.
엄마, 개구리.
응?
두 마리 개구리.
어디?
응. 개구리, 파란색 개구리.
아, 어머머머머. 거긴 뭐 있어요?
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뱀? 아, 진짜.
킹스네이크인가?
통이 되게 좋다.
여기 열어서 먹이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에? 우와. 우리 거보다 채민이 훨씬 좋은데?
릴리 화이트가 되게 많네요. 저 베이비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엽다.
색깔이 너무 진짜 대박이다.
처음에 입양할 때 요만했잖아.
목도리 도마뱀이다. 목도리 도마뱀.
진짜?
목도리 도마뱀. 응.
120만 원이네.
완전 귀엽다. 가구일 50만 원.
진짜 멋있다.
이야기. 완전 귀엽네요. 뭐? 엄마? 근데 이거 사면은 거의 많이 쓸 수 있겠다.
아니래요. 요거래요. 채민이가 원하는 거는 귀뚜라미 파우더.
귀뚜라미가 그려져 있어요.
영어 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네.
<laughs> 이거 샀다.
여러분들 이렇게 구경을 마쳤는데요. 진짜 새로 생긴 곳이어서 그런지 깔끔하고 약간 커플들도 <laughs> 많이 보이고 가족들끼리 놀러와도 좋을 것 같아요. 2층에는 또 완전 귀여운 도마뱀들과 용품들을 파는데 거기 직원분들도 다 친절해서 좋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 다음에 또 방문할 거고요. 챔챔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